MK와 친해지고 싶은 L.
나 소름 돋는다. 이거 뭔가 소름이지.
자, 앉으세요.
아니, 저 여기서 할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뽀뽀해주면 아, 거기서 할 거야?
뽀뽀해주게?
와이엇. 고생했어. 태어나줘서 고마워.
와이엇 1차 때 봐요. 1차 때 생각해봐. 1차 때.
아니, 이게 쓰담쓰담 칭찬이 이상한 길로 가.
아니. 몸도 이렇게 멋있게 아주.
어? 이상해. 아, 나 이상해. 야, 너 이상해.
아니, 왜요?
아니, 소름이야, 뭔가. 아니, 이거는 칭찬이 아니잖아.
의심스럽다고.
이제 할 거야, 이제.
조심해줘.
이제.
그래, 이거 지금 다.
1차 때 열심히 몸도 키우고 우리 퓨즈를 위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해서.
어디를
아니, 왜요? 이거 옷을 이렇게 턴 건데 이렇게.
이거 가능해요?
옷을 이렇게 턴 거라고.
아, 그렇지, 그렇지.
옷을 이렇게 턴 거라고.
아, 그렇지, 그렇지.
가보요. 알았어, 내 일로 오세요.
아, 죄송해요.
빨리 쌈 하세요.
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너무 잘했어.
뽀뽀.
뽀뽀는 아니에요.
우리 사이 어색해진다, 형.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예 하지 말라고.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먹어봐. 괜찮아.
아우! 쉬는 시간 갖잖아요. 막 한두 번 추면 막 힘드니까 땀나고 할 때 자기 거울 보면서 갑자기 막 이렇게 윙크 날려요. 갑자기 누구한테 보는지 모르는데.
윙크를 안 날렸어.
너 윙크 날렸잖아. 너 그때 내가 뭐
너한테 날린 거야, 너한테.
MK는 뭐 저런 와이엇의 굵은 목소리 부럽지 않아요?
안 부러워요. 저는 목소리 좋은데 이게 와이엇이 처음 만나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예.
그럼 너무 굵어가지고 뭐라고 안 들려요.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야, 너도 모기 소리 듣잖아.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그래서 떨어져 있어요.
네. 정말 극과 극으로 앉아있네요.
네.
최고 하이톤과 최고 로우톤으로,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박정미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팀 내 절친한 95라인 와이엇과 MK. 이제껏 둘이 마신 술값은 모두 와이엇이 냈다고 합니다. 눈물나게 따뜻한 미담이죠. 제보합니다.
제가 그냥 스스로 낸다고는 해요. 그러니까 내가 내겠다. 너 그냥 놔둬라.
네.
이제 보통 같으면은 이제 아니야 나도 낼게라고 하잖아요. 아니, 하긴 하는데 약간 그거를 뭔가 약하게 그걸 어필한다고 해야 되나?
네네.
자기가 이제 나도 낼게라고를 잘 안 해요.
애매하게 해요.
덥석 물어버리죠.
예, 그냥 덥석 그냥
할게 이러면은
같이 내자 이러면은 아니야 내가 낼게 하면은 알았어. 바로 빼버려요.
MK 씨 입장도 들어보고 싶어요.
다음에 사주려고요.
<laughs> 맞긴 맞나 봐.
큰 그림, 큰 그림.
아유, 예.
나중에
큰 그림, 예, 뭐 사줄게요.
이러고 안 사준. 좋죠.
한잔합시다.
그래 한잔 해야지.
네.
구호즈 와이엇 씨와 MK 씨의 조합인데 상반된 이미지와 뜻밖의 어색함이 재밌는 포인트라고 여기 적혀 있는데 인정하십니까?
네. 네. 아, 이게 사실 예전에는 엄청 어색했어요. 그러니까 거리가 좀 거리두기를 저희가 좀 일찍 했어요.
아, 그러면 MK 씨랑 와이엇 씨랑 둘이 여행 다녀올 수 있습니까?
네.
아유, 근데 굳이 갈 필요가 있나 싶어요, 사실.
단둘이 그럼 단둘이.
아, 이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냐? 그냥 갈 수 있죠 이러면 되잖아. 언제 갈지도 모르는데.
갈 수도 있어요.
단둘이 커피 정도 마실 수 있습니까?
그렇죠,
커피는 자주 저희는 가끔 마셔요.
아, 둘이 단둘이?
예.
진짜?
그러니까 같이 가자 그래요.
진짜?
네, 제가 근데 한창 컨셉을 잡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어색한 사이로 퓨즈분들도 안단 말이에요. 그거를.
아, 네네.
와이엇 씨가 즐기더라고요, 좀. 그거를.
아.
그러니까 예능 나가면은 보일 게 그게밖에 없었어요.
네. 아.
솔직하다.
그러면서 또 친해지는 거지.
네, 그럼요.
옆에서 말려줘야 할 만큼 돈을 물쓰듯 쓴다. Yes or no?
Yes.
Yes. 아, 솔직히 이제 둘이서 얘기를 많이 하면은 밥 먹을 때나 이제 둘이서 얘기할 때 얘가 많이 사요.
네네.
네, 많이 사는 편인데 또 얘기를 많이 하죠. 많이 샀다고.
아.
그쵸?
아, 얘기 안 해.
하면
얘기 안 해.
아니 뭐 실제로 멤버들한테도 많이 좀
사실 저는 받는 걸 좀 부담스러워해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뭔가 저한테 뭔가를 해주면은 제가 그거에 되게 부담감을 느껴서 해주는 사람으로서 그냥 이걸 먹고 잘 먹었으면 됐다라는 마음이 되게 편안해서 예, 그래서 그게 저는 좋아서 사실 계속 사주는 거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사주는데 네, MK는 너무 대놓고 원해요.
MK 씨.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얘기가 나온 거였는데, 그러니까 보통 같으면 사주면은 이제 고맙다, 야 나중에 내가 살게 하면은 뭐 안 사줘도 돼요.
아,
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다음에 나 저거 먹고 싶은데 막 이 옆에서 일부러 들리게끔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와이엇 씨는 뭐 MK 씨가 먹고 싶다면 또 그래요. 사줍니까 또?
그냥 둘이서만 있을 때 어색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줘야 돼요.
그 분위기가 싫으니까.
어색해서 그래.
네, 어색한 분위기가 나오면 안 되니까 눈치를 줘요 얘가.
아, 그래요?
지갑이 없는데 이럴 때 있잖아.
아, 이거 진짜 이건 진짜예요.
그렇지 않아? 근데 맨날 지갑 없냐 너는?
그게 안 들고 다녀서 그래요.
헐.
그게 왜 안 들고 다녀? 왜 안 들고 다니는 거야? 지갑을 왜 안 들고 다녀?
그게 타이밍이 그래요. 아, 이게
타이밍이. 아니 MK는 뭐 악의는 없었다.
악의는 없죠.
아, 우연의 일치로.
우연이죠, 우연.
아, 좋네요. 일로 와, 많이 힘들었지?
오.
야! 생방송 중에 토론해요.
생방송 중에 그런 거 돼, 안 돼? 돼, 안 돼?
효진 씨는 왜 멍 때리세요? 저 안 귀여워요?
아, 모니터에 잘생긴 MK 얼굴 감상 중이었어요.
네. 저도요. 넘어가도록 하죠.